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은 재미있는 그림을 그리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보민, 그림 좋아해요?
네.
지금부터 그림을 그릴 때 눈을 감고 그리는 거야. 어때? 재밌겠지? 우리 엄마 아빠들도 한번 해보세요. 자, 이 아빠는 눈을 감고도 그림을 아주 멋지게 잘 그릴 수 있어. 예쁘게 한번 그려볼게. 자, 먼저 예쁜 동그라미를 그려볼게. 자, 이렇게 아주 예쁜 동그라미. 짜잔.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어, 어.
왜 동그라미 말고 엉덩이를 그렸어?
엉덩이? <laughs> 아니, 이게 눈을 감고 그리니까 잘 못 그리겠어요. 아, 그럼 이번엔 우리 같이 그려볼까? 동시에? 자, 음, 시작! 뭘 그리지? 오, 난 다 그렸다. 오호. 다 그렸어요? 어, 어디 보자. 어, 잠깐만. 보민아, 여기 막 이렇게 돌멩이도 있고 가래떡 같은 것도 있고 이게 뭐예요?
아빠 얼굴이잖아.
아, 아빠, 에이! 아빠 얼굴? 이게 뭐야? 이리 와! 보민이도 똑같이 그려줄 거야. 이리 와, 이리 와! 보민아, 이리 와! 아이들과 재밌는 시간 가져보세요. 안녕. 이리 와! <laughs>